자, 안녕하세요. 운동처방사 효환쌤입니다. 오늘부터는 이 고무밴드, 어, 라텍스 밴드라고, 라텍스 밴드라고도 하고요. 세라 밴드라고도 불러요. 그래서 이 라텍스 밴드를 통해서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러드릴 거예요. 얘는 우선 색깔은 제일 약한 게 노란색이에요. 아이들이 쓰는 용도로 어, 표시가 되어 있고, 두 번째는 빨간색, 거기서부터 이제 여성분들, 그 다음에가 초록색이에요. 그거 조금 강한 여성, 그 다음에 파란색이 이제 남성, 그 다음에 검은색이 조금 강한 어, 남성, 그 다음에 은색이 있어요. 은색은 이제 선수, 선수가 쓰는 용도, 그 다음에 금색이 조금 강한 운동선수가 쓰는 색깔, 이렇게 해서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집에서 처음 요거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여성분들은 빨간색, 아니면 남성분들은 파란색, 뭐 이 정도 쓰시면 될 거예요. 근데 저는 우선 초록색을 오늘 갖고 와서, 예, 초록색으로 우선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희가 첫 번째 우리 움직임에서 제일 먼저 일 번은 소흉근이었어요. 근육은 여기에 있는 근육이었고, 자, 움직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손 뒤로 해가지고 밴드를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잡아서 엄지손가락에서 밴드가 들어가서 새끼손가락으로 빠질 수 있게. 자, 그 다음에 손을 올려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감을 수 있어요. 다시 여기서부터 돌려서 감으면 되는데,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처음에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. 예, 그냥 손바닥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줄이 처음에 시작이 되게끔. 자, 잡으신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, 소흉근은 어깨가 들썩이면 힘이 잘 안 들어가요. 어깨를 눌러 놓은 상태에서 밴드가 너무 헐렁하다. 그럼 좀 더 짧게 잡으시면 돼요. 여기 위치. 호흡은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고무밴드에서 항상 중요한 거는 밴드가 너무 헐렁한 위치까지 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 가기 전에 바로 돌아와요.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겨놓은 순간에 다시 돌아와요. 팔, 팔꿈치는 완전 구부리지 않고 펴주시고, 이게 소흉근 밴드로 쓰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.